다니엘의 세 친구. 느부갓네살 왕은 곧 하나님에 대해 잊어버렸어요. 그는 금으로 신상을 만들고 새로운 규칙을 정했어요. 악기 소리가 나면 이 신상 앞에 절해라. 절하지 않으면 활활 타는 불가마에 던져 넣을 것이다. 악기 소리가 들리자 사람들이 신상 앞에 절했어요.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럴 수 없었지요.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에게 말했어요. 악기 소리가 들려오면 신상 앞에 절해라. 그렇지 않으면 불가마에 던질 것이다. 그러면 누가 도와주겠느냐? 그들의 왕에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것입니다. 혹시 구해주시지 않아도 우리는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화가 난 느부갓네살 왕은 불가마를 더 뜨겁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군인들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묶어 뜨거운 불 속에 던져 넣었어요. 그런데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벌떡 일어나며 말했어요. 우리가 세 명을 던져 넣지 않았느냐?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네 사람이다. 그들은 묶여 있지도 않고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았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들을 불가마에서 나오게 했어요. 세 사람은 다친 데가 전혀 없었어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기 때문이지요. 느부갓네살 왕이 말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해라. 아무도 이들의 하나님을 절대로 나쁘게 말하지 말라. 이렇게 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46편 1절.